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지난 시간에 엄청난 확률을 뚫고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을 뽑은 우리 쉐탄의 토타디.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와, 우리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이 지난번에 하드코어 모드 그냥 혼자서 이거 깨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nightmare 모드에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깰 수 있을 것인지. 자, 지금 파라다이스 맵 nightmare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투표를 완료했고요. 처음 시작은 우리 터키 스피커맨 요 친구를 딱 설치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보여줘 보여줘 너의 칠면조. 그렇지, 칠면조로 변기물 내려보는 거 너무 좋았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돈키를 두 친구 갖고 왔어요. 펌킨 파머랑 이 사이언티스트 카메라맨 이 두 친구를 갖고 왔는데, 자, 이거 빨리 돈을 모아가지고 우리 업그레이드 타이탄 요 친구를 지금 꺼낼 생각이거든요. 그래 그래, 칠면조 친구가 혼자서 잘 막아줄 수 있을 거야. 바로 바로 우리 펌킨 파머 설치 좋았고, 자, 그러면서 지금 백 달러 받자마자 이백 달러가 됐는데 과감하게 과감하게 또 펌킨 파머 설치를 한번 해줄게요. 어, 어, 와가지고 좀 여기 설치가 딱 줄 맞춰서 좋았고요. 또 자, 이거 할 수 있죠, 그쵸? 아, 아, 아 이거 까마귀. 아, 칠면조. 야, 칠면조 소리 내면서 열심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믿고 있었다 뀨. 좋았고. 자, 그러면서 또 이백 달러가 들어와가지고 잠깐만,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터키 스피커맨. 자, 요 친구를 업그레이드 탁 시켜주면은, 자, 반경이 늘어났어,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안정적으로 그래도 플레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좋았고. 그러면서 백 달러 모이자마자 사이언티스트 카메라맨 또 같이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잠깐만, 이 친구 재우는 친구다. 설마 설마 우리, 자, 이거 이거 칠면조 친구 재우면 안 됩니다. 자, 칠면조 친구 버틸 수 있어요. 그, 아, 그렇지, 역시. 야, 칠면조 나이스. 생각보다 우리 스피커맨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다 믿고 여기다가 잠깐만 펌킨 파머를 다 설치해도 될 것 같은데, 자, 펌킨 파머 다 설치를 완료했고요 지금. 자, 보스 토일렛, 보스 토일렛이 나왔습니다. 잠시만, 이거 보스 토일렛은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스킵을 딱 눌러가지고 돈을 받은 다음에, 자, 우리 스피커맨 삼 레벨 업그레이드. 자, 이제는 자, 잡을 수 있겠죠, 그쵸? 와, 이거 이거 잘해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잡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번에는 뮤턴트 토일렛이 하려고 있는데요. 아, 뮤턴트 토일렛 또 지금 녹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와, 잠시만, 이거 돈이 지금 쑥쑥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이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일단은 안정적인 게 좋기 때문에 그러면 스피커맨을 사 레벨로 업그레이드 딱 해주고요. 어, 잠깐만, 근데 여기 모자에 뭐 달렸던 날개가 없어졌네. 아, max 레벨이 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는 우리 사이언티스트 카메라맨도 지금 내 친구를 딱 소환을 해주면은 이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어, 그치 그치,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텐데. 와, 잠깐만, 이거 한 번에 들어온 돈 얼마야? 와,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이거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은 우리 업그레이드 타이탄 이 친구 소환할 수 있어요. 좋았습니다. 지금 십 웨이브가 되면서 삼천 달러가 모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딱 소환을 해줄게요. 야, 드디어 이거지. 이것이 뭐다? 이것이 바로 갓등급이다. 어랴? 근데 한 친구, 잠깐만, 한 친구가 지금 빠져나갔거든요. 자는 사이에. 안 되겠다. 이거 메딕 바로 소환해야겠는데. 일단 메딕을 바로 딱 소환해주고, 여기 지금 범위가 걸쳐있기 때문에 이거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믿고 있어요. 자, 저 믿고 있다뀨. 믿고 있다뀨. 믿고 있다뀨. 예? 아니, 저, 저기요?
아, 이 정도는 사소해, 사소해. 이 정도는 사소하지. 얼마 안 깎일 것 같은데. 자, 과연 왜? 어디야? 오십 퍼센트가 깎인다고요? 와, 안되겠다. 이거 빨리 돈을 모아가지고 우리 타이탄 이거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렇지. 지금 삼천 달러가 모였습니다. 바로 레벨 일로 업그레이드. 그렇지. 이제는 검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메딕한 친구를 더 여기다 소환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도 지금 자면 안 되기 때문에. 와, 근데 다음 업그레이드가 이거 사천 원이야. 아, 이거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사천 원을 잠깐만, 이거 모으려면은 여기 돈캐들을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 되나? 아니면 그거 좀 기다려야 되나? 어, 잠시만. 슬슬 이 구역을 지금 뚫는 친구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어, 이거 살짝 그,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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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육백 달러. 아, 이거 사천 달러가 필요한데. 어, 잠깐만 잠깐만. 요 친구 요 친구 잡아야 됩니다. 이거 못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거 이 친구 놓치면 어, 어, 잠깐만, 이거 어랴? 어랴? 어? 아, 이거 놓쳤어요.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그냥 이거, 아, 이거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그냥 이거 스킵 눌러가지고. 그럼 아마 여기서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올 때. 자, 그럼 스킵을 탁 눌러준 다음에 일단은 우리 타이탄 업그레이드를 딱 해주고요. 그 다음은 여기 비행기. 떴다 떴다 비행기 잡아라 잡아라 잡아야 된다 비행기 우리 비행. 예? 아, 에, 잘 가시고요. 저는 이 작은 원의 기적을 <laughs> 믿습니다. 여기 여기서 잡을 수 있을 거라. 아, 근데 이거 지금 안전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거 스피커만 여기다 설치를 좀 해줄게요. 안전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옵니다 옵니다. 요 친구 요 친구 잡아야 돼요. 자, 비행기 잡아야 됩니다. 비행기. 그렇지, 잡았고. 일단 비행기 잡았고 뒤에 뒤에 또 요 친구가 온대. 설마 설마 이거 놓치면 끝나거든요. 자, 설마 설마 못 잡지 않겠죠? 아, 여기서 시간 끌어주는 거 너무 좋았어요. 나이스. 자, 그러면서 지금 보스 toilet 이 점 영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은 잠시만요. 아, 여기서 그 시간 끌어주는 거 너무 좋네. 아, 근데 보스 toilet 이 점 영도 왠지 여기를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설마 설마 아, 아 이거 설마 어? 설마가 쉐탄 잡네. 아, 이거 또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but 저 정도 체력은 여기 가다가 여기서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왠지 느낌이. 아, 이거 빨리 육천 달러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사를 만들어야 돼. 자, 그래야지 조금 더 안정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렇지, 육천 달러 모았기 때문에 바로 또 업그레이드. 야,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아까 뒤에 남았던 이 보스 toilet 문제 없거든요. 자, 변기물 내려버려. 그래. 아, 여기서 시간 끌어주는 거 아, 너무 좋은데 진짜 이 친구. 아, 잠깐만. 근데 유에프오 toilet이 여길 통, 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 친구 좀 체력이 많은 체력 통과했는데. 잠깐만, 이거는 지금 한 친구 더 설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까지 딱 시켜주고 이거 잡아야 됩니다. 자, 이 유에프오 잡아야 돼요 지금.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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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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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면 안 돼요. 자면 안 돼요. 잡아야 돼요. 자면 안 돼요. 어, 어, 어랴? 안 돼, 안 돼. 스피커맨 빨리 이거 막아, 막아야 돼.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아, 안 돼, 안 돼. 이거 설마 이대로 끝나는 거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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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랴, 랴, 랴. 와, 잠시만. 이거 유에프오 친구가 문제구나.
Two hours later.
자, 그 이후로 굉장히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다 실패를 해가지고 결국 터키 스피커맨을 뺐습니다. 대신에 만렙 엔지니어 내 친구를 설치해가지고 지금 이십오 웨이브까지 왔거든요. 이제는 지금 엔지니어가 받쳐줄 수 있는 이 초반에 우리 업그레이드 타이탄을 빨리 성장을 시켜줘야 하는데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흘려도 괜찮아요. 왜냐? 뒤에 우리 지금 탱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와, <laughs> 잠깐만요.
이거 못 뚫지 못 뚫지 이러려고 지금 엔지니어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그렇지, 좋았고. 그러면서 지금 돈 들어오는 거 보세요. 와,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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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성장시켜야겠다. 자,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지금 삼십 웨이브까지 왔거든요. 우리 펌킨 파머 친구들도 이거 지금 만레벨 슬슬 다 찍어주고 있는데, 자, 그리고 드디어 사십 웨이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 타이탄도 좀 있으면 팔 렙 만렙이 되는데 지금 든든하게 뒤에서 메딕들이 받쳐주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메딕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리고 지금 이만 달러가 넘었습니다. 오케이, 우리 팔 레벨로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만렙 좋았고. 자, 그러면서 여기다가 타이탄 한 친구를 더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확실히 업그레이드 타이탄 두 친구가 되니까 더 안정적이 됐는데요. 야, 그렇지. 어, 팔꿈치로 딱 찍어주면서, 아, 여기 toxic mutant toilet 지금 옵니다 옵니다. 아, 옆에서 지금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하지만 안 되쥬 안 되쥬. 그렇지, 녹고 있어요. 나이스. 야, 오케이, 물 내려버리고. 자, 그리고 드디어 오십 웨이브가 됐습니다. 와, 잠깐만, 일단 한 친구는 아직 만렙을 못 찍었거든요. 어, 이거 이거 잠깐만 깰 수 있겠지? 자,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Scientist Toilet. 자, 이쪽으로 딱 지나가면은 아, 이거 이거 쉽지 않을 거예요. 우리 Scientist 팔꿈치 공격이 있기 때문에 이거 쉽지 않을 거. 어, 잠깐만요. 벌써 여기까지 어, 어, 잠깐, 어랴? 아, 잠시만요. 벌써 여기까지 지나간다고요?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자, 팔꿈치를 어, 멈추게 빨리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지, 뭐 이거 못 지나가게. 자, 이거 길막하는 거 좋았고요. 자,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녹고 있어요. 나이스. 와, 드디어 드디어 깼다. 와, 진짜 간신히 간신히 깼는데, 아, 근데 역시 엔지니어가 <laughs> 엔지니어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토타디 Nightmare 모드를 한번 깨봤는데요. 좋아요를 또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